속 편한 날 없는 현대인이라면 주목하세요. 체기에 여기만 누르면 막혔던 속이 뻥 뚫립니다. 안녕하세요. 체질개선 한의사 박지연입니다. 바쁜 현대인들의 식습관은 기름진 음식이나 맵고 짠 인스턴트 식품들을 섭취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한 증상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때 소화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를 찾아 자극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속이 얹힌 것 같을 때 답답한 속이 뻥 뚫리는 혈자리, 집에서 할 수 있는 쉽고 편한 지압법을 소개해 드릴 테니 영상 보시면서 한번 같이 따라해 보세요. 체기가 있을 때 가장 불편한 건 배잖아요. 그래서 복부를 제가 직접 눌러보면서 어떤 혈자리가 이런 상황에서 좋은지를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직접 눈으로 한번 보시죠. 자, 보통 체기가 있거나 또는 평상시에도 위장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의 배를 제가 체크를 해보면 대부분이 이렇게 눌러봤을 때 어딘가 모르게 냉기가 돌아요. 복부 온도가 굉장히 낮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체크를 할 때 있어서 흉골 바로 아래쪽 명치 부분을 일단 먼저 눌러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식체가 있으신 분들, 음식으로 인해 상하신 분들은 여기가 좋은 경우가 없어요. 배를 눌렀을 때 명치 부분이 아프셨을 경우에는 해표혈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엄지발가락 내측에서 찾아보시면 요 자리, 요 자리 작은 홈이거든요. 여기 요 작은 홈을 자극을 저는 바늘로 싹 해주면은 명치 부분에 있었던 그 체기가 확 내려갑니다. 여기서 걸리고, 그리고 보통은 여기서도 걸려요. 복부 정중앙. 우리 임맥 독맥 할 때 임맥에 있는 중완혈이거든요. 복부 정중앙에 있는 혈자리. 여기 눌러도 환자분들, 만성적인 분들은 상당히 아파하거나 뭔가가 만져지거나 아, 좀 불편한데요, 또는 뭐 엄청 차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중완혈이 안 좋을 때는 족양명 위경을 노리는 거죠. 여기 손목 이 척측 주름, 횡문 주름의 이 양곡혈, 여기 눌러줘도 좋습니다. 사지말단에 굉장히 이제 자극이 되는 혈자리고, 또는 발을 노린다면은 족양명 위경락의 해계혈, 발목이 횡문주름 있죠? 횡문주름. 횡문주름의 중간에 움푹 들어간대. 요게 해계혈입니다. 요게 해계혈. 족양명 위경이 요렇게 내려가거든요. 요렇게. 예, 요 선상이거든요. 그래서 해계혈 이렇게 찾아서 지압을 해주거나, 저 같은 경우는 침으로 정확하게 자극을 해서 표적을 딱 맞추죠. 하면은 중완혈에 맺혔던 것들이 싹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플 수도 있어요. 이거는 중완에서 조금 더 내려오면 하완혈입니다. 배꼽 바로 위쪽에. 하완혈이 안 좋으면은 제가 예전에 식욕을 억제하는 혈자리 편에서도 소개해 준 적이 있는 내관혈, 내관혈을 쓰시면 됩니다. 손목 주름 정중앙에서, 정중앙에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올라간 자리에 움푹 들어가고 누르면은 좀 찌릿할 수도 있어요. 정중신경이 지나가거든요. 이게 수궐음 심포 경락의 내관혈입니다. 내관혈. 몸의 스트레스, 자율신경 이런 걸 주관하는 혈자리인 거예요. 여기 하관혈이 안 좋으신 분들은요, 대부분 굉장히 예민하세요. 예민하시고 스트레스에 취약하시고 생각이 많으시고 의심이 많거나 짜증이 많거나 그래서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 여기 눌러보고 아, 안 좋구나 하면은 내관혈을 씁니다. 댁에서 해보시면 대부분 여기 안 좋을 거예요. 더 쓰자면은 뭐 여기 뭐 갈비뼈도 만져보기도 하고 배꼽도 눌러보기도 하고 하는데, 제가 일단은 가장 심플하게 여기, 여기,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서 상복부는 거의 다 해결돼요. 제가 임상 십일 년 차거든요. 십일 년 차 한의사가 알려드리는 정말 백만 불짜리 꿀팁입니다. 여기에 평상시에 단순히 식체뿐만 아니라 안 좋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위장이. 그러면은 좀 한 번씩 이렇게 좀 체크해 보시고, 말씀드렸죠. 음, 해표혈, 여기 안 좋을 때 양곡혈하고 해계혈, 여기 안 좋을 때 내관혈, 이런 거 다 해서서 좀 셀프 지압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항상 배를 좀 따뜻하게 하셔야 한다. 항상 좀 보온을 하시고 차가운 거 드시지 마시고 이런 기본적인 거 지켜주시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댁에서도 충분히 위장 건강 잘 지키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체기 속이 뻥 뚫리는 혈자리 셀프 지압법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러한 셀프 지압법도 중요하지만 평소 규칙적인 식사와 기름지고 맵고 짠 음식들 피해 주시는 것이 소화불량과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꾸준히 관리를 하시길 바래요. 단, 이 소화불량이 오래되어서 만성소화불량이라 전문적인 치료를 해야 할 경우에는 반드시 한의사와 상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당신의 체질 개선을 도와드리는 한의사 박지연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 빠염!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